예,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주어진 본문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할 것 같아요? 행복하세요? 그거 아닙니다. 축복 많이 받으세요? 이것도 아니에요. 승리하세요? 그것도 아니에요. 전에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설교 끝날 때 꼭 하는 말이 승리, 축복, 성공, 행복 그렇게 말했어요. 이 저도 이제 철이 들었습니다. 목회하고 끝나고나 철이 들었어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말 들으면 손해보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간단한 말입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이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아멘.
예수만 잘 믿으면 행복해집니다.
아멘.
예수 잘 믿으면 승리해요.
아멘.
예수 잘 믿으면 축복받아요.
아멘.
예수 믿는 게 참 중요해요. 저는요, 예수를 되게 잘 믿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대로 잘 믿는다고 믿었어요. 저 똑똑하지 않아요. 머리 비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데 예수 믿는다 믿다 보니까 제가 축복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성공한 사람이에요.
아멘.
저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부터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 그 예수 잘 믿는 게 뭡니까? 어떻게 잘 믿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제가 이 말씀 속에서 진리를 찾아드리겠어요. 뭘 잘 믿는 겁니까? 우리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살다가 세상 떠나게 되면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 가야 되고 주님께로부터 너 잘하고 왔구나 칭찬 듣고 주님이 영접해주는 그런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아멘.
누구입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자신 있어요? 인생 살 자신 있어요? 성공할 자신 있어요? 사업 잘할 자신 있어요? 없잖아요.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주님 만났을 때에 야, 너 왔구나 영접하고 하늘 보좌로 안내하면서 너 잘하고 왔고 칭찬 듣는 거, 이게 중요한 우리 숙제입니다. 오늘 본 말씀 보세요. 주여 주여 했는데 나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주여 주여가 뭡니까? 기도 많이 하는 거예요.
아멘.
저는 기도 많이 강조했어요. 기도하라고 막 강조했어요. 기도해 교회가 부흥이 됩니다.
아멘.
기도해, 기도해야 말이면 문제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로 됐습니다. 세상 일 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했단 말입니다. 주님은 너 몰라 그러신 거예요. 주님의 이름 목사하고 주님의 이름 부흥사하고 주님 모른다는 겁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몰라요. 내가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능력받아가 귀신 쫓았다. 보통, 보통 아니잖아요. 그리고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 몰라. 너 몰라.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권능. 여러분, 기적을 행하고 병든 자 일어나고 권능이 일어날 수 있었다. 그 얼마나 좋은 겁니까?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이십이 절 말씀이 오늘 주시는 귀한 결론적인 말씀이에요. 그때 내가 밝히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다만 결론적인 말씀은 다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
아멘.
주님의 뜻대로 믿는 것이 이것이 참 재밌는 거예요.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예수 믿었느냐? 중요치 않아요. 무슨 직분을 가졌느냐? 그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예수 믿나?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들이 정을 따라 살아요. 정. 인정에 매여 사는 분 계세요. 세상도 그렇지요. 정 때문에 어떤 분이 그래요. 개척교회 하시는 전목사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러면 교회 나왔다는 거예요. 다행히 그런 분이 예수 만나가지고 좋은 신자 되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하고 끝난 분은 잘못된 것입니다. 정이 좋지요. 정 따라 사는 괜찮지만 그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요, 이권에 의해 살아. 이권. 내가 유익하면 가는 거지요. 우리는요, 이권에 의해서 줄을 선다든지 눈치 보는 행동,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속된 말로 말하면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사람들은 다 이권 살아, 이권 따라 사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래도 의를 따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의. 의가 뭡니까? 원칙. 바르게 살아보자. 이렇게 살아보자. 그러면서 이권을 포기하고 적당히 살지 않고 의를 따라 사는 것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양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양심이라 같은 거 아닙니다. 도적, 도적질하는 사람 양심하고 우리 양심하고 하는 것 땅 달라요. 도적질하는 사람이 뭐라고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많이 훔치게 해주세요. 기도할지 모르잖아요. 그런 기도 않잖아요. 스스로 반성도 해보지요. 그 내가 집사인데 교회 안 나가면 안 되잖아. 그 양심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자.
아멘.
주변에 가만히 봐보세요. 성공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성공한 게 아닙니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다른 사람보다 엄청나게 노력을 했어요. 힘쓴 거예요. 신학교 다닐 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는데 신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십 년 해보니까 너무너무 차이가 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꾸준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힘쓴 사람이에요. 아무나 성공한 게 아닙니다. 성공해서 보게 되면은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한 사람들입니다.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한 사람. 얼마 전에 티비를 보니까 한국의 한 식당 다 문 닫는데요. 그런데 저 서구에 터키라든지 노르웨이에서 식당 하던 분이 여기 와서 그 식당에 그 식당과 한국 사람 맞는 기호를 맞춰서 식당을 하니까 손님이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달라진 모습을 원하는 거예요. 변화된 모습을 원하는 거예요.
아멘.
정체는 태보입니다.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뭘 더 달라져야 됩니까? 우리는 오랜 동안 형식적으로 예수 믿었어요. 그냥 주일에 교회 왔다 가면 끝이었어요. 이거 달라져야 됩니다. 이제는. 어떻게 달라져야 됩니까? 정을 따라 믿는 게 아니에요. 이권 따라 믿는 게 아니에요. 의를 가지고 믿는 게 아니에요. 양심 따라 믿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뜻을 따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뜻을 따라 믿게 되면은 잘 믿는 것이고 후회 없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이냐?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오직 믿음으로라고 하는 이 표어가 종교개혁의 표어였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아버지 뜻은 다른 게 아니고 예수 잘 믿는 것이 아버지 뜻이에요.
아멘.
믿는 거, 뭐가 믿는 건가요? 뭐가 믿는 건가요? 물론 교회 잘 나오는 것 맞지요. 그것도 믿지, 맞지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사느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교회에 상당한 분이 계세요. 그런데 믿음으로 살지 않아요. 그건 의인이 아니에요. 그러나 형편없이 가난하고 어렵고 무식하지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의인이에요.
아멘.
믿음이란 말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아멘.
이 가운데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그 주님과 의논하는 겁니다. 주님 어떡할까요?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고 이게 진정한 진짜 믿음이에요. 교회 다닌다. 교회 다녔다. 그런데 미운 사람 때문에 교회 안 나간다. 그 믿음 아니지. 말 때문에 시험 들어 교회 안 나가겠다. 그건 믿음 아니에요. 요즘에 요즘에 가짜 신자가 너무나 많아. 언제 어디서라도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욥기를 보게 되면 욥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일곱 가지 재난 만나요. 재산 다 잊어버렸어요. 알다 십남매가 죽었어요. 자기가 병 들었어요. 아내가 자기 도망가고 갔어요. 친구가 배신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 의지했어요. 그가 갑절에 복받잖아요. 이게 믿음이에요. 어려워도 상처받아도 시험 들어도 힘들어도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게 믿음이고 그때 믿음 가지면 그게 주님의 뜻이에요. 모든 걸 맡기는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사업체 내가 다 맡기고 사는 게 믿음이에요. 맡기는 사람 없어요. 가짜 믿음이지요. 다 맡기고 나니까 편안합니다. 희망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아무리 불리하더라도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버지 뜻이에요. 우리가 구약성경 하박국서를 보게 되면 하박국서 찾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할머니가 야, 호박국도 있냐? 그랬대요. 그 하박국 성경책이 있어요. 그 하박국 선지자의 얘기를 전체가 요약하면 이런 얘기, 세 가지 질문이 나와요. 세 가지 질문. 하나님, 왜 악인이 잘 됩니까? 우리 질문이잖아요. 악한 잘 되잖아요. 하나님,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의인이 왜 고난당합니까? 의인이 왜 고난당합니까? 여러분을 포함하여 의인인데도 불구하고 힘들 때 많이 있잖아요. 의문이잖아요. 세 번째, 우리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는 대답이 나옵니다. 모든 건 잠깐이다. 악이 잘 되는 것도 잠깐이고 의인의 고난 잠깐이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답이에요. 여러분 힘들지요? 잠깐이에요. 잘 됐지요? 잠깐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라.
아멘.
그는 아버지 뜻대로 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 힘들고 어려워도 꼭 주님 마음에 계시고 주님 의지하시고 맡기고 살아가는 신정한 믿음 되셔서 그게 주님 뜻대로 사는 분들입니다. 주님의 나라 가실 때에 주님 영접해 주시고 나 너를 안다 인정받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은요, 간단해요. 간단해요. 주님의 뜻은 다른 게 아니에요. 거룩하게 사는 것이에요. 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 이 험한 세상에서. 거룩이란 말은 상대적인 거룩입니다. 유치원 아이가 노래 잘 부릅니다. 할아버지 앞에서 꽃밭에는 꽃띠 노래 부르면 잘한다 그러지요. 뭐 잘해요? 유치원 학생으로 잘한 거예요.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세상에 우리 연약한 우리가 그래도 깨끗하게 사는 걸 거룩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보니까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그랬잖아요. 거룩함이다. 그래도 의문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제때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거룩하게 살겠어요? 지금 우리 한국의 문제점이 뭡니까? 이 거룩이 없어진 거예요. 거룩이. 구약성경 예레미야서를 보게 되면 그 예레미야가 포로 잡혀갔어요. 돌아와서 유다, 유다 나라를 재건합니다. 다 쓰러져가는 그 나라를 재건할 때 무슨 운동을 했냐? 네 가지 알자 운동, 네 가지 알자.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쓰겠습니다. 첫 번째 R은 rebuilding. Re란 말은 다시란 말이거든요. 재건. 재건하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재건운동이 필요해요. 도덕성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가치관도 무너져 버렸어요. 이걸 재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re자는 뭐냐? Restoration. 회복해라. 회복하는 거예요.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초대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아멘.
회복운동. 세 번째 re는 리바이벌. 부흥운동을 해라. 심령 부흥이 되고 부흥이 되라. 네 번째 re자는 리폼이라고 해서 개혁이에요. 개혁은 고치는 겁니다. 제자리에 돌아오는 거예요. 이 네 운동이 뭔가, 이게 다, 이게 바로 거룩 운동입니다. 거룩. 거룩이란 뭐냐? 주님, 우리 아버지 말씀하십니다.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사 절 보니까 내가 거룩하게 너희도 거룩해라.
거룩하게 사는 것이 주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한마디 거룩이 뭐냐? 구별되게 사는 게 거룩이에요. 오늘 주일을 뭐라고 하죠? 성일. 우리는 다른 사람은 성일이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만 구별되게 세상 일 하지 않고 교회랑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구별된 게 서, 이게 바로 거룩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됩니다. 마음가짐 달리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다 같다고 하는 건 세속입니다. 마음을 달리하는 거예요. 우리는 화나면 성질 다 부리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과 달리 화나지만 성질 부리지 말아야 돼. 이게 구별돼야 되니까. 똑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삶도 구별, 날짜도 구별, 소유도 구별. 이게 거룩이에요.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십일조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물질을 구별해 산다는 거예요. 이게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그냥 내 날도 없고 하나님 날도 없고 내 것 하나님 것도 없고 그건 구별이 아니지. 거룩이 아니지요. 거룩이 뭐냐? 구별되는 게 사는 거다. 간단한 겁니다. 거룩하게 살아라. 구별하게 살아라. 그것이. 왜 사람이 행복하지 못합니까? 주의 말씀 살지 않아서 그래요. 아버지 뜻대로 살다, 살다 보니까 조금 손해볼 수 있어요. 안심하세요. 아버지가 다 채워주시는 겁니다.
아멘.
구별되게 살아보세요. 챙겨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이야기. 무엇이 주님의 뜻이냐? 주님의 뜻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거다. 주님의 뜻은 거룩하게 사는 거다. 마지막은요, 기쁘게 사는 거예요. 유명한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를 보게 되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주님의 뜻은 우리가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들 기르잖아요. 자식들이 항상 웃고 노래하면 부모가 좋지 않습니까? 자식이 잉잉대고 짜증 부리고 부모가 기분 나빠요. 안 좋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쁘게 사는 거예요.
아멘.
찬송 불러도 기쁘게, 교회 나올 때 기쁘게, 말씀도 기쁘게, 기쁘게 해보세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아버지 뜻, 이게 주님의 뜻이에요.
아멘.
교회 나오면 어떤 분 아주 걱정하는 분 계세요. 아주 고민하고, 어? 그건 아니에요. 아, 기쁘게 사는 거, 기쁘게 사는 거. 우리가요, 환경이 나빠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마음 자세가 문제예요, 마음 자세가.
우리나라가 가진 것 없는 나라였어요. 자원도 없잖아요. 건국되기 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인도의 역사, 역사적인 사회주의자였고 지도자였던 레몬, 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결코 달성될 수 없다고 하면서 이 나라 와가지고요, 이런 말을 했어요. 쓰레기 같은 나라에서 민주주의는 결코 있을 수 없다. 이렇게 평평한 우리나라예요. 그런데, 그런데 세계에서 불가능한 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십 위권 안에 들어와 있어요. 강대국이 돼가는 이제 선진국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여러분 알다시피 세계 일곱 개 나라 가운데서 이십, 이오, 이공오공에 들어갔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공, 국민소득 이만 불 이상이 되고 인구 오천만 된 나라가 된 한국입니다. 얼마 전에 인공위성 발사됐어요. 얼마나 기적 같은 나라입니까 지금. 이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 행복지수는 뭐냐? 우리 국민의 행복지수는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최하위예요. 못 살아서가 아니에요. 마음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자꾸 원망을 잘, 잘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망하면 안 됩니다. 항상 기쁘게 사는 거예요. 이것이 아버지 뜻이에요. 항상 만족하게. 내가 건강하잖아요. 먹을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이 있게 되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기쁨이 있어야 기도가 나오지요.
아멘.
이 나라가 지금요 삼십 퍼센트만 만족하다고 그러고요, 칠십 퍼센트 불만이에요. 문제 있죠. 우리 성도들은 주님 뜻을 따라 날마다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하고 살아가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야 아버지 축복하시는 거예요.
아멘.
감사도 해보세요. 더 주고 싶지요.
아멘.
나 자신이 기쁨, 기쁨이 있으면요, 가족도 기쁩니다. 내가 기쁨 없기 때문에 다 가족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주님의 뜻 다른 게 없어요. 내가 기쁘게 살아요. 내가 감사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이월 이십육일자 조선일보를 보면서 감동 먹은 게 하나 있어요. 처음에 보니까 이런 말했어요. 천 가지 감사를 써내려간 사람이라는 주제가 있었어요. 내용을 잘 살펴보니까 박정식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천지세무법인 회장이더라고요. 그가 저 전남 섬에 살았는데 방학 때 학교 다니다가 방에 돌아와서 남의 염소 잡아, 잡아먹어, 염소를. 그 염소 살해해 먹은 거지. 어머니는 어렵게 품팔이해서 고등학교 보냈는데 돌아와서 그렇게 하고 시집이 딱 됐는데 어머니가 알고서 딱 와가지고 자취방에 들어와가지고 다 책을 뺐고요. 그러면서 그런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공부가 저 집어쳐라. 네가 무슨 응? 그런 나쁜 짓 해가면서 공부하냐고. 그 어머니가 이천십일 년 세상 떠났는데요. 그때 어머니 생각하면서 감사를 써내려갔다는 겁니다. 첫째, 내가 어머니가 살아계신 것 감사합니다. 두 번째, 어머니가 아들인 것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정신이 없어 치매 증세가 와서 왔다 갔다 해도 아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천 가지 감사 쓰다 보니까 뇌가 달라, 뇌가 달라지라면 뇌가 머리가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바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날마다 입만이 불평을 하는 거예요. 짜증 부리는 거예요. 내가 잘못 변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부터는 우리는 삶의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감사하시고 삽시다. 기쁘게 살아가십시다.
아멘.
주님의 뜻입니다.
아멘.
주님의 뜻 정리합니다. 주님의 뜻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우리가 안에 주님이 계신 거예요. 이 성령의 주님이 계신 거예요. 우리만 왔다 헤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멘.
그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는 게 주님 뜻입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 생활 살지 않고 구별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말도 가치관도 구별되고 소리도 구별되게 살아가고 그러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기쁘고 감사하게 살게 되면은 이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이에요. 주님 만났을 때에 다 내가 너 안다. 내 뜻대로 살고, 살다 왔구나. 천국으로 영접해준다. 그러면서 면류관 씌워줘 이 복 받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주여 주여 많이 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나만 몰라. 이거 불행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가진 거 없어요. 부자 아니에요. 명예 지위 없어요. 그렇지만 다만 주님의 뜻대로 살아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롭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